이월 이십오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사십칠 편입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셀라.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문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시편 사십칠 편의 저자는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왕과 만왕의 왕으로 선포하며 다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크게 찬양하라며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초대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이 나라를 정복하시며 승리를 거두셨습니다. 삼 절에서 여호와께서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신다는 표현은 군사적인 승리를 거둔 후 승리의 의식에서 나온 것입니다. 고대 전쟁에서는 승리자가 정복당한 원수의 목을 발로 누르며 서 있습니다. 왕이신 하나님의 그 승리를 찬양하라고 백성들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저자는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온 땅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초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온 땅의 왕이시며 뭇백성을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온 땅의 열방을 지배하시며 다스리십니다. 열방에 대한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온 민족과 열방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백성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아브라함의 복을 누릴 것입니다. 우리는 어제 시편 사십육 편에서 긴장을 풀고 승리를 주실 하나님, 그 하나님의 실제를 믿고 가만히 있어 하나님 됨을 알라고 했습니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시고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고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 땅에 대한 하나님의 승리를 노래했습니다. 자기 백성을 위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았습니까? 나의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의 주권은 계속 열방으로 만민에게 확장되어야 합니다. 문나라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하나님을 높이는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뭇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초대해야 합니다. 그들 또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찬양하도록 초청해야 합니다. 시편 사십칠 편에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클라이막스는 온 나라 뭇백성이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할 때 진정한 클라이막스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승리를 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온 나라 뭇백성이 하나님의 주권을 찬양하는 소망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여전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아니하는 이웃과 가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꿈을 꾸고 뭇백성 문나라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며 찬양하는 자리에 이를 수 있도록 저들이 초대하는 꿈을 갖고 늘 초대하는 자리로 뭇백성을 인도할 수 있도록 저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